안녕하세요. 저는 디자이너 깜짝입니다. 벌써 2월이 끝나가네요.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오늘 써놓은 저 제목의 주제, 결과와 과정. 나는 과연 어느 쪽을 더 중시하는 편일까요? 정답은 없겠지만 저보고 하나를 고른다고 하라면 역시나 이제 결과 주의적인 사람인지라 결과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은 하지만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니까 따로 영상을 만드는 거겠죠. 저는 가르치는 입장이기도 하지만 당연히 배워본 적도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제가 배워보고 나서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생각이 참 바뀌게 되는 경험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가끔 제 수강생분들께 종종 이 이야기를 해드리곤 하는데요. 아마 제 수강생분들 중에는 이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친절한 그래픽.
저는 실무로 디자인을 하던 중에 단순 호기심이었지만 애프터 이펙트를 한번 모션을 배워보고 싶어서 한 달 동안 기초과정을 들은 적이 있었어요. 딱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그 학원 강의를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잘난 척 같지만 저는 좀 빨리 배우는 학생이었어요. 저는 그래픽 쪽에선 배움이 빠른 편이기도 했지만 실무를 굉장히 오랫동안 하고 있었던 사람인지라 그래픽 툴이 워낙에 익숙하다 보니 빠른 것도 있었죠. 그러니까 기본적인 지식도 이미 다른 학생들보다 많고 당연히 다른 학생들보다 경험이 많고 나이가 많으니 당연한 것이기도 하죠. 그래서인지 정말 솔직히 너무너무 지루했어요. 재미가 너무 없는 거예요. 강사님이 제공하는 예제도 재미가 없고 이미 다 했어. 심지어 그거 다 하고도 제가 개인적으로 다른 것도 이미 다 만들어도 봤고 이해도 다 너무 잘 가는데 똑같은 설명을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개인 과외가 아니고 하니까 질문 들어오면 또 다시 대답해 주셔야 되고 못 따라오는 학생들 있으면 가서 또 따로 봐주셔야 되고 그럼 이미 다 끝내놓은 저의 경우는 노는 거죠. 근데 저랑 같이 배운 제 친구는 성실한 편이고 저보단 조금 느린 편이라 계속 집중해서 했어요. 근데 저는 이미 다 끝내놓고 이해도 다 가고 재미도 없으니까 슬그머니 핸드폰을 꺼내서 이제 딴짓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스마트폰 열어서 딱히 생산적인 걸 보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시간을 죽이는 거죠. 어차피 또 성인반이고 강사님이 저한테 뭐라고 하지도 않고 그리고 자기 할 일을 다 안 해놓고 딴짓을 하고 있으면 뭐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이미 다 해놨어. 돈이 아까워서 결석은 안 했어요. 짬이 나면 그때그때 스마트폰 보고 솔직히 제대로 집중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저는 그 반에서 결과값을 가장 빠르게 잘 내는 학생 중에 한 명이었던 거죠.
친절한 그래픽.
그렇게 마지막 날까지 결석 없이 수업을 잘 듣고, 그리고 이제 몇 년이 지난 지금 저는 애프터 이펙트를 단 하나도 기억하지 못합니다. 정말 이거는 과장이나 농담이 아니라요. 정말 데이터베이스가 0에 수렴합니다. 제로예요. 아무것도 기억나지가 않더라고요. 정말 내가 머리가 이렇게 나빴나 싶을 정도로, 자괴감이 들 정도로 프로그램을 켰는데 그래도 옛날에 배운 게 있으니 뭔가 하겠지. 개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더라고요. 결국 집중하지 않고 들었던 결과가 이렇게 나오게 된 거죠. 그 당시에 저는 그 반에서 가장 결과를 잘 내던 학생이었는데 지금은 뭘까요? 지금은 제가 그 반에서 가장 안 좋은 결과를 내는 학생이 된 거겠죠. 지금도 제가 강의를 하면서 그런 학생들이 종종 눈에 보입니다. 그러니까 좀 타고난 감각이 빠르거나 이미 예전에 좀 배워왔거나 아니면은 머리가 좋거나 손이 빠르거나 어쨌거나 이미 다 해서 지루함을 견딜 수 없어서 스마트폰으로 뭔가 순간의 허기를 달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들이 많이 보여요. 저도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가서 보면 잘하는 학생들 꽤 있거든요. 근데 그게 하루 이틀이 아니라 몇 날 며칠 지속되는 학생들이 있어요. 근데 보면 항상 잘하고 있죠. 그러면은 딱 옛날에 제 생각이 나서 가끔 이런 꼰대 같은 소리를 합니다.
친절한 그래픽.
따지고 보면 저는 정말로 결과만을 중시하는 타입이었는데 그 과정에서 얼마나 집중도가 있었느냐가 결과값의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나는 것 같은 거죠. 그게 장기적인 미래의 결과를 얼마나 크게 좌지우지할 수 있는지를 거의 몸으로 체득을 했다는 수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생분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지금 당장 결과가 잘 나온다고 해서 자만할 것도 없고, 그리고 당장의 결과가 좀 부진하다고 해서 그렇게 의기소침할 것도 없다. 더 가봐야 하는 거라고요. 몇 년 뒤에 배운 걸 내가 어떻게 써먹고 있을지는 그때 가봐야지 아는 거라고 해요. 그래서 지루하지만 참고 견디면서 계속 집중력 있게 들어주는 학생들에게 고마워서 해주는 그런 소리였습니다. 아마 지금 구독자분들 중에 수강생분들이나 이었던 분들이나 지금 현재 수강생분들도 계실 거예요. 지금 한참 이제 지루하고 재미없어져서 결석률이 올라갈 때인데 끝까지 잘 참고 들어주시길 바라면서 무엇을 배우든 집중력 있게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민해 볼 수 있는 인사이트가 됐으면 좋겠네요. 안녕.
Thinking about your love every day and night. I can't sleep when you're gone.